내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하나님의 존재와 속성이 변함이 없잖아요. 세상이 아무리 춥고 어두워도 하나님의 존재와 속성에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희락도 언제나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너희는 구하라, 너희는 찾으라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희락은 내 안에서 일을 합니다. 생명의 빛으로 일을 합니다. 주변을 위로하는 생명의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내 아픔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아픔을 위로하는 생명의 빛이 됩니다. 이것이 세상을 이기는 지혜와 능력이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로 인한 희락을 더 많이, 더 깊이 경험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이걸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역사 속으로 들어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나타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시고 행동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은 변함이 없죠. 그리고 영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영원한 빛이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수 없는데 늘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우리가 만날 수 없는데 늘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우리는 늘 대면할 수 있습니다. 개혁교회의 신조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를 구속하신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얻은 것과 하나님과의 화평함을 얻은 것과 그 사실로부터 발생하는 중대하고 쾌락적인 결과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 안에서 발생시키는 정말 중대하고 쾌락적인 결과가 있습니다. 이 결과는 오늘과 영원에 걸쳐서 계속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혈을 생각하면 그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가 있죠. 우리를 구속하사 우리와 영원히 화목하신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인자하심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본다면 어떻게 우리가 기뻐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 희락이 우리 안에서 정말 중대하고 쾌락적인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영원한 미래를 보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영원한 미래가 우리 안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로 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셨죠. 그 말인즉슨 아, 여러분이 바로 성령의 전이라는 겁니다. 아, 성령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지성소, 거룩한 성소라고 하는 것이죠. 등잔을 식탁이나 의자, 의자 아래 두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죠. 방 안에서 가장 높은 곳에 등잔을 둬야 방이 다 밝아지지 않습니까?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정말 빛이 되고 능력이 되고 생명이 되는구나. 이걸 보고 경험하면 할수록 아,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등잔을 마음의 방에서 가장 높은 곳에 두지 않겠습니까? 그런데요, 여전히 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하지를 않습니다. 그게 늘 안타까운 거죠. 등잔을 높은 곳에 둘수록 우리 마음의 방이 환해집니다. 그리스도의 희락으로 우리 마음이 가득해질 겁니다. 그 희락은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재난의 세상에서 자유하고 주변을 위로하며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겁니다. 오늘 계시록, 계시록 구 장의 말씀은 여섯 번째 나팔 심판에 관한 말씀입니다. 늘 말씀드립니다만 심판의 이미지와 내용을 구체적인 특정 사건으로 풀어내려고, 풀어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그런 사람들은 다 문제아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심판의 이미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찾고 받아야 합니다. 계시록은 문자적으로 분석하고 이해하라고 주신 산문이 아닙니다. 여섯 번째 나팔 심판의 재난은 유월절에 애굽을 휩쓸었던 죽음의 천사들이 달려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 유황이 사람들을 죽인다고 합니다. 마귀는 언제나 속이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속임이 사람을 죽게 하죠. 지금 세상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세상이 늘, 늘 그렇게 해오지 않았습니까?
속임이 횡행하고 그 속임이 서로가 서로를 죽이게 하죠. 지금도 마귀와 그리고 마귀적인 사람들이 여전히 사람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임은 지금도 수많은, 아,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여전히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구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귀신을 섬기고 있습니다. 자기를 행복하고 편, 아, 편안하게 해줄 아, 세상이라고 하는 우상을 섬기고 있죠. 그리고 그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서로가 서로를 죽이고 속이고 뺏고 빼앗기고 있는 겁니다. 정말 이런 재난의 시대에 우리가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들어야 하겠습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이 세상을 이기는 참된 희락을 줍니다. 그 희락이 왜 참되다고 하냐고 하면 그 희락만이 생명과 능력과 지혜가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희락만이 세상을 이기게 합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여러분에게는 이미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알지 않습니까? 예, 그리스도를 이미 들었지 않습니까? 그 그리스도의 등잔을 의자 밑에 두지 마십시오. 정말 여러분의 마음을 환히 밝혀줄 수 있도록 가장, 가장 높은 곳에 두세요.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를 듣고 그리스도를 안다고 하는 이 하나의 사실이 이 얼마나, 얼마나 복된 사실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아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의 죽음을 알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아는 겁니다. 이렇게 복된 일이 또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 그리스도의 등잔을 높이 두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리스도의 부활을 높이 존중하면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빛이 되고 희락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경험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하나님의 영광의 속성을 대면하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마음의 방 가장 높은 곳에 두십시오. 그리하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알게 하신 그것이 여러분 모두에게 세상을 이기는 희락이 될 것입니다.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참된 희락이고 세상을 이기는 희락이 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희락이 충만하시기를, 또한 그 희락으로 세상을 이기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